매일 이게 석상 때문에 석상 때문에 세 판이나 튕겼다고. 석상 때문에 매일 선픽이 나, 나은 것 같다는 게.
에픽 전무 국내에서조차도 안 쓰이는 전무 다 갈아버려야지.
음.
아까 저랑 뭉칠 때 엄청 이상했는데 키키키.
그래. 아, 그래요? 오케이.
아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음.
자, 가자.
저 린이고 찰리님 리리스였는데.
자, 오그마. 오그마 제발 제발 이상한 캐릭터만 안 만나면 돼. 오그마는. 자, 가자. 제발. 제르티스님 뭐 이거 괜찮지 뭐. 린이면은 할만해.
잡았는데 대접 좀 쓰다가 저 근데 갑자기 이거에 키키키.
내 거야.
갑자기 대접 좀 쓰더니 서로 죽음. 니은 키키키.
제꼈어. 안돼! 에이, 조졌는데 살짝. 괜찮아, 할 수 있어. 야, 야, 꼈나 이거 분명?
이거 대접 한번 뜨는. 저 대접 좀 많이 뜨는 듯.
잡았어 일단. 잡았고.
어버이날 선물 뭐 받으셨어요?
제가 받, 저는 제가 받는 입장입니까? 아, 조졌다. 야, 씨. 조졌는데 이거. 살짝 조졌다. 잡았고. 괜찮아 이거 할 수 있어. 아씨. 아, 조졌는데? 아, 까비. 조졌다. 아, 첫판 졌어. 첫판 조졌고.
야.
하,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내가 너무 너무 침착하게 못했다. 스킬을 뺐어야 되는데.
끼우. 아, 사바키님이네. 망했네. 조졌네 이거.
키키키윽 오늘 아레나 개처맞았네요. 상대는 매일매일 스킬 잘 맞추던데 난 못하겠어.
아이씨. 그러니까 나도 못, 나는 못하겠어 진짜. 나는 못한다. 아, 조졌다 이거. 스킬을 맞아버렸어. 스킬을 맞아버렸구만. 에이, 조졌네 이거. 아, 시, 시, 힘들다 진짜. 녹시안 힘들어. 조졌다 이거. 아, 아 진짜 씨, 진짜 잘하네. 개 잘하네 진짜. 아, 아, 나 왜 이렇게 못해. 아, 씨, 이 패 했네. 저,
저게 캐리.
진짜 저게 캐릭이냐 진짜. 말도 안 돼. 나도 녹시아 써야겠, 써야겠다 진짜. 열받아서 못, 못, 열받아서 안 되겠는데. 열, 녹시아 써야겠는데. 아, 야, 씨, 야 오늘도 막 이리스, 어, 뭐 이거 괜찮아. 내 거야. 야, 안 돼. 걸리, 아, 직선으로 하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직선으로 달리면 안 돼. 직선으로 달리면 안 돼.
딱 끝부분에 맞아불었네 키키윽.
아, 조졌네 이거. 아, 씨, 딜 엄청 세네. 하, 딜이 너무 세다.
오케이, 맞아, 맞췄어. 오케이. 가버려. 가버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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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게임? 이게 게임? 괜찮아. 끝났어. 이 정도야 뭐. 매일이 다 했다. 이지. 쉬웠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어렵네, 어려워. 어, 어려워, 어려워. 석상, 석상 때문에 근데. 아, 김별님이네? 와, 씨, 김별도 적폐조합 들고 왔네. 내 거야. 안 돼! 야, 조졌다, 이거. 조졌는데, 너무. 너무 조짐. 아, 안 돼! 조졌다, 이거, 씨. 잡긴 잡았는데, 이거 많이 조졌는데? 이기기 힘들겠는데? 이기기 힘들겠다. 아, 씨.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잡았어. 야, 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김별님 컷! 김별님 컷! 김별님 컷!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김별님 컷. 컷! 이승 이 패. 김별좌 컷. 유팬, 유팬님 못 잡아도 유팬님 친구는 잡는다. 흑마, 이 아씨, 극딜대기네. 망했다. 오케이. 야, 까비. 살짝 망했는 것 같은데, 이거. 살짝. 조진, 조진, 조진 듯. 잡았다. 살짝 조졌어. 야, 기, 이거 기술 맞으면 안 돼. 무조건 피해야 돼, 이거. 자, 맞딜 빨리, 빨리 해서 승부를 내자. 안 돼! 씨. 아, 조졌다. 조졌는데, 아, 씨. 씨. 계속 맞딜 할 거라. 씨. 빠져가지고. 잡았어. 발이라서 할만할 수 있어. 몰라. 야, 씨.
아씨, 바리한테 죽냐? 아, 망했네. 아, 너무 침착하지 못했다 이거. 이 승 삼 패. 아, 침착하지 못했어. 차, 이겼는데 무조건.
킬.
원희드로님 안녕하세요.
킬 무서워도 때리러 갔어야 했나보다.
맞아, 때리러 갔어야 됐었어. 너무 너무 뺐어. 너무 뺐어. 때리러 갔어야 했는데 초반에 이득을 많이 못, 봤, 못 봤어. 아, 아쉽다. 우그마님 튜토리얼 뭐 이거는 뭐 그, 그, 튜토리얼이면 뭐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내 거야. 아, 안돼. 잡았어 이거. 거의 잡았죠? 거의 무조건 잡죠 이건. 오케이. 이득 많이 봤다.
상대 연객이 안 큰 거 같네요.
그런 거 같은데. 오케이. 잡았죠? 여기 안, 별로 안 썼나 본데? 썼나? 모르겠고. 오케이, 잡자 이거는. 잡았어. 무조건 잡다 잡는다. 삼 승 삼 패. 오케이. 이거는 발로 해도 잡지.
와 투킬.
이겼다. 컷! 삼 승 삼 패. 아, 오늘 그렇게 좋진 않은데 삼 승 삼 패면 별로 좋지 않아.
아 그런데 비앙카 키우는 게 좋을까요? 아레나 원딜러가.
음, 글쎄요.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원,
안 그래도 정모도 이 초인데.
어, 원딜, 뭐, 나, 지금 원딜이 상대적으로 탱커 쪽이 그 제가 탱커 쪽에 스펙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강인함이 많이 올랐거든. 그래서 원딜이 예전보만큼 힘을 못 쓸 것 같아요. 아씨, 조졌어 이거. 망했네. 오케이. 오케이, 이득 봤다 이거. 완전 이득 봤죠? 개이득 봤지?
와.
게이드.
이겼죠? 이겼죠? 이거는 체버프가 없어 상대는. 음, 좋아. 이거 무조건 맞딜이야.
저거 메일을 어떻게 운용해야
잡았어? 잡았죠? 그냥 스킬을 채, 무조건 맞춘다고 생각해야죠 뭐 메일은. 오케이, 도망가자. 아, 조졌다. 아, 까비. 이건 무조건 잡죠 근데. 내가 너무 못했다. 잘 도망가네. 이겼다. 잘 도, 도망갔자, 도망가봤자 오그마죠. 어, 도망가봤자 오그마야. 사 승 삼 패. 사 승 삼 패. 야, 세 판만 더 이기자. 오늘 너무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운 것이야요 호해.
사 승 삼 패. 맞아. 아레나는 어려워.
정말 쉴 새 없이 들려오는 조졌다.
왜 이래? 어, 킹저라고님 못 이겨. 씨. 내 거야.
좆됐다 피티에스.
망했다. 이거는 지는, 지는 판이야 무조건. 조진판이야 이건. 아, 조졌다. 조진판. 이득을 못 봤죠 많이. 음. 야, 어쩌라고님은 트럭 이길 수 없지. 저, 솔직히 못 이김. 아씨, 너무 성급했어. 아, 졌어. 이길 수가 없다 이건. 아, 야, 왜 안 달아? 피가 너무 안 다는데? 하나는 잡았다. <laughs> 야, 하나만 잡으면 뭐하냐고. 바리를 어떻게 잡냐고.
키키키을. 의식하지 말고 계속 돌려줘라 키키키.
킹쩌라고님의 바리를 어떻게 잡냐고요.
상처뿐인 상처.
킹쩌라고님 바리 어떻게 잡냐고. 아씨.
망했군 키키키을.
야, 킹쩌라고님 어떻게 잡냐고요, 제 젠장을. 야, 어떻게 잡아 이거를. 아씨. 미공원 보지도 못했네. 사승 사패. 아씨, 너무 센데? 어쩌라고님. 사승 사패. 아, 이, 오늘도 말로 안 좋은데 내일 인백할 수 있으려나? 씨, 내일도 잘해야겠네.
내가 아는 바리가 아니네.
오늘
바리 이 점 영.
사승 사패. 아, 씨, 하필이면 킹쩌라고님을 만나가지고 씨, 바리가 너무 세. 저 사람은 진짜 부럽다. 브로콜리 해적왕 레이첼님. 와씨, 해적왕 레이첼 자네. 내 거야.
그거야 팔당님이 오두마를 쓰셔서 그럼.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사람. 오케이. 이거 이득, 완전 이득이죠, 이거? 완전 이득 봤다. 킹득, 완전 킹득 봤어, 이거.
상자에 미친 로봇.
<laughs> 상자에 미친놈. 야, 이거 완전 이득 봤어. 이거 이길 수 있어. 해적왕 레이첼님. 이건, 이거, 킹, 강능성, 킹능성 있지, 이거. 가, 보내시, 보냈고, 보내버렸고, 내가. 해적왕 레이첼 잘 가고. 어서오고, 해적왕 레이첼. 안 돼! 야, 조졌다. 조졌다, 이거, 씨. 안 돼. 아, 잡혔네. 괜찮아. 발이 잡으면 돼. 아, 너무 못했는데.
다른 원딜이면 저거 맞고 죽을 텐데.
맞아.
레이리는 맞고도 잘 버텨 키키으.
맞아, 맞아. 이거는 잡을 수 있죠. 충분히 이겼죠, 내가. 이겼죠, 이거는.
야, 길 뛰는 거 봐봐, 씨. 아! 캔슬했다, 씨. 조졌다. 오케이, 이겼죠. 너무 도망다녔지? 저쪽이. 오케이. 사, 오 승 사 패. 아, 오늘 반타작 육 승 사 패까지만 하자, 제발. 마지막 판만 이기자. 마지막 판만 이기자. 마지막 판만 이깁시다. 음. 제발 마지막 판은 이기게 해주세요. 어, 오 승 사 패인데.
A.
또방님, 아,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느낌이. 내 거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늘 나쁘지 않아. 어, 괜찮아. 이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조졌다. 안 돼! 야, 조졌는데, 이거. 아, 조졌다, 이거. 너무 못했는데. 오케이. 조졌다, 이거. 괜찮아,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몰라, 아직.
에이, 조졌다. 아, 조졌는데? 이길 수가 없다, 이거. 에이, 오승 오 패. 아씨. 오승, 내일 잘해야겠네. 아씨, 내일 잘해야겠네요. 내일 적어도 칠 승은 해야겠네. 씨. 이, 칠에 십사, 칠 승은 해야겠네.
전 칠 패 삼 승했습니다.
칠 승은 해야겠네요, 내일. 오 승 오 패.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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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또 또이 돼버렸네. 아, 한 백 등 밀려나겠네, 잘못하다가.